와.
매우 딱대.
앞에서 지뢰 한번 더 깔고. <laughs> 오케이. 오면 웨슬리 하시든가.
띠용. 엄마 밥 주세요.
힐 없어, 힐 없어 이놈아.
밥 주세요.
힐, 힐 없어 이놈아. 네가 우리 집에 식량 식량을 거덜낸다고.
아, 잠깐만.
죽어.
아, 엄마 밥 줘.
어.
죽어. 그만 죽어.
고마워. 엄마 밥 주세요.
엄마 없다.
엄마 없다?
엄마 없다?
뭐?
저, 저 발언은 개석이와 일절 관련이 없는 발언으로서.
안 돼,
내놔.
그만 때려 이 개자식아.
오, 잠깐만.
아, 뭐야.
그럼 죽어.
어, 나를 위한 나에게 하는 말이었나?
어, 뭐야.
웨슬리가 죽어 하면 죽을 수 있냐고?
우리 이거 요즘에 핵이 아군도 죽이나요?
음성 인식입니다.
나
Oh my, 아이고.
Oh my god.
<laughs> 아니, oh my밖에 안 했는데. <laughs> 아, 왜 남들이 해주냐고요. <laughs> 다들 저 놀리냐고요. 와.
댐. Oh my god.
아니, 저는 안 하는데 남들이 한다고요. 와, 따따따따따따, 아이고. 아, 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나 죽었다. <laughs> 와, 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따따따따따따따따.
여기 여기 짱아 되게 많네.
아따따따따따따따따. 야, 들어가, 들어가.
야,
들어가, 들어가.
이니시 갑니다. 이니시 갑니다. 이니시 걸어요.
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갔어. 샬롯 반피야.
샬롯을 넣어줬는데?
찐으로 들어갔다.
온 김에 까자.
티를 하나도 안 찍었더니 역시 사람은 따뜻하게 살아야 돼.
아무리 더워도
티 하나 정도는 입고 다녀야.
그럼 반팔 하나 정도.
나는 내가
벌레인 줄 몰랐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왜 나 진심으로 한 말 아니야.
원래 다모 몰고 들어가긴 했는데 개석이가. Nice.
이거 나 도와줘야 돼.
Nice. Nice. 아, nice.
야, 평타다, 평타.
평타카이.
형, 평타다, 평타.
야.
형, 평타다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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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
어,
뭐야?
안녕히 가세요.
캡처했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다들 캡처에다 손 올리고 있었다.
피피티 땄습니다.
캡처했습니다.
아, 우리 제이 던진다.
아, 제이.
투명인디. 투명인디 어쩔 수 없지.
나 안철수라고 들었어.
어, 뭐야?
정치적 성향인가요? 죄송합니다.
어?
저, 어, 죄송합니다.
그거 밴? 조심하세요.
어, 특정 정당 지지 에반데.
아, 저, 아, 저, 죄송해요. 아, 어, 저, 저, 아, 안 지지하는데? 아, 이게 더 에반가?
<laughs>
어, 얘 핥으면 죽을 텐데?
내룸이세요 혹시?
아, 핥아봐.
그래서 사 먹었어?
아니, 괜찮아.
어, 뭐야? 나 어디까지 간 거야?
뭐야, 뭐야,
뭐야? 버그 걸렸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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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.
뭐야?
아니, 우리 엘프리데님 뭐 하는 거예요?
나 여기서 안 나갈 거야. 못 나가.
핵쓰시네.
<laughs> 죽여주세요.
아, 여기서 뭐해? <laughs> 시바 방금 그은 거 봐, 절개.
아, 잠깐만.
전광판으로 보내줬어. 아, 깨미네.
아, 끝까지 있네, 저 친구. 역시.
나 나왔어?
어, 죽었어. 나온 게 그냥 나온 수준이 아니라.
어, 휴톤 제 노예예요. 어?
네?
어?
어? 네?
어, 아니, 저, 이거 뭐라고 해요, 이거? 아니.
뭐해?
<laughs> 어, 얘 또 제 노예.
냠냠굿.
아, 이거 됐다.
왜 이렇게 노예를 찾아?
아, 갑, 어, 뭐야.
아, 죄송해요. 이거 뭐라 그래야 돼요?
뭐야.
빨리 핥아봐, 가서.
오, 여기 올라왔어.
오,
오, 야, 초시가 보고 있냐?
뭘 어떤 거요?
어디서 있지? 결슬 타는 거.
이거 결슬로 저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.
이거 여기서 벽 보고 쓰면 수직 결실 되는데 안에 들어가서?
언니, 앵콜.
아, 그런, 그런 거 알려주면 판 내내 그것만 한단 말이에요.
다시 한번 타봐야겠다.
어디야?
어? 어떻게 타지?
어? <laughs> 여기 관객이, 관객이 네 명. <laughs>
아, 봐봐요.
여기서 하래요.
계속 이것만 하잖아요. 왜 알려줬어?
관객이 네 명.
결실 쿨이 찬 김에. 오, 대박!
보여줘.
봤어요, 봤어요?
오,
나 봤냐?
어? 언니, 언니 저 못 봤어요. 다시 해주세요.
다시.
<laughs> 언니 한 번 더.
어?
잠깐만. 아직 결실 쿨이 안 찼어.
잘못
한 번 더. 어, 뭐야, 저기, 저기 싸, 싸우고 있어요?
<laughs> 불었는데요?
봤냐? 봤냐?
제 분신 한번 보여.
어떻게 했지?
언니, 저 기다리고, 어?
오! 아! 아이고.
아, 나 왜 안 되지 갑자기 또? 이상하다.
어, 근데 타냐도 다이빙 되지 않아요? 저 할 줄 모르는데 알려주실 분?
이리로 와보세요. 알려드림. 여기서, 여기 보고 평타 써보세요. 보면은 그 평타 허공에 딱 하면은 표시 뜨는 거 알죠? 뭔 말인지 알아요?
아니요, 못 알아듣겠는데요?
아, 이거 나 원거리가 아니라서 표시를 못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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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거기, 거기, 거기. 일자로, 일자로 서서.
오케이, 갑니다, 갑니다, 가요.
여기.
아.
오,
네, 네, 잘 봤고요. 아버지!
아!
네, 쟤네.
아, 아,
아,
아, 못 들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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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연습하는데 왜 방해?
시야보라고.
인셉션인가? 내 탱이 그렇게 음,
안 되겠다 이거.
안녕.
삼원 딜로 가자 준식아.
설득하지 마. <laughs> 안 된다고.
삼원 딜로 가자.
우리 토마토가 다 썰어주지 않을까? 어, 야, 내가 픽됐다고?
어, 쉣. 아니 잠시만요 선생님들? 이런 식으로 나오실래요?
네, 방금 좋다니까.
아니. 아니 이 양반들이?
야, 삼탱인데?
야, 삼탱인데?
아, 어, 어, no. 어, 어, 쉣. 아, 잠시만.
야, 이럴 줄은 몰랐는데.
아. 아, 아, 잠시만, 나 머리 아파져, 갑자기.
맞아.
탱커에서 좋겠다. 나도 탱커 하고 싶은데.
어!
오, 나이스, 나이스. 궁 써라, 궁 써라.
야, 뭐가 나이스야. 나 의도 터지고 있는데.
전력
죽은 것 같은데요?
아.
잠깐만. 잠깐만, 우리 침착하게 다음에는 연습하지 말까요? 다음 판만? <laughs> 다음 판만 연습하지 말아볼까요?
다음 판 궁 끼고 올게요.
설마,
다음 판만 손가락 손으로 합시다.
설마 지금 화나서 이기고 싶어 하거나 뭐 그런 거 아니죠?
다음 판만 손으로 하게 해주세요. 지금 혀로 했어요, 혀로.
아니 님들!
죽으면
아니 님들!
아, 우리 원딜 뭐함?
아니!
슈돌님, 할만한.
아, 전 방금 살아났음. 전투 없음.
어? 어, 슈돌님.
설마.
할말하안이 뭔지 아세요?
아 진짜!
와, 나는,
와 진짜 어이없다.
와, 나는 화난, 화났냐고 물어보려 할 줄 알았는데.
진짜 어이없다.
잠깐 마이크 끌게요.
진짜 어이없다 진짜. 와. 나 뭐 사십 대인 줄 알아요? 여기저기 둘러봐도 웬만한 걸 없을걸.
약간 춤추는
어.
Yeah, I'm feel so cool, cool.
아, 아야.
거야.
아니 저도 이 년 전까지 대학생이었어요.
하지만 대학에서도
아니, 그 얘기 끝난 거 아니었어요, 우리?
소리를
아직 하고 있었어요? 아직 진행 중이에요?
어, 억울하잖아 자꾸.
아, 아직 그 얘기 하고 있었어요?
뭐 가져왔는데?
와, 나 이런 나 이 나 이 정도 이 정도 틀딱 취급당해본 거 처음이야.